빗속에서 서두르다 보면 빗물이 눈앞을 가리곤 해. 앞이 잘 안 보였던 적도 꽤 있었지. 그러다 마침내 정상에 도착했어. 정상에서 내려다보니 발 아래는 구름이 있었고 귓가에는 바람소리만 살랑였지. 진정한 고산, 진정으로 맑고 투명한 마음, 무아, 무한, 무념, 무원. 여정에 올라라. 내가 곧 바람일지니. 아무리 긴 여정이라도 만남이 있으리. 인생은 끝나지 않았으니 고향이 아닌 곳이 어디 있으랴.
과거에 살고 있는 너도 이 합주를 마음에 들어 했으면 좋겠어.
폭풍우가 몰아치던 밤, 소녀는 도서관에서 미래로 향하는 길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말했죠.
자신만의 꿈의 나라를 만들어라. 돌로 성과 마을을 만들고 산봉우리와 바다를 깔아라.
그리고 같은 꿈을 가진 영혼에게 알렸습니다.
비현실적인 것에 대해 자랑스러워하라. 우리는 이 세상보다 높은 곳에 있기 때문이다. 우리의 휘황찬란한 왕국은 좁고 금기된 낙원이기 때문이다.
수정으로 만들어진 투명한 새가 있었어. 연약하고 아름다우며 감미로운 노래를 불렀지. 하지만 새를 볼 수 없는 평범한 사람들은 속임수라고 생각했어. 세상에 투명한 새가 어딨어? 게다가 노래를 부른다고? 그 말을 들은 새는 날개를 펴고 바다와 산을 가로질러 밤하늘까지 날아갔고 별이 되었어. 그 별은 모두를 비출 정도로 눈부시게 빛났지. 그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빛을 따라 밤의 장막을 넘어 별들을 따라 바다를 건널 수 있도록 했어. 지혜에서 탄생해 무지에 갇혔지만 그는 한 번도 원망한 적 없어. 그게 운명이니까. 사람들이 운명을 볼 수 있게 인도하는 것이 그가 존재하는 이유야.